안녕하세요. 풋볼 다이렉트입니다. 오늘은 엄브로에서 협찬을 받아 소개해드리는 축구 heritage를 가진 엄브로가 만든 축구화 2025 트레블 자이 패키지 중 하나인 트레블 자이 HG 실착 리뷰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엄브로의 협찬을 받아 만들어진 이번 실착 리뷰 영상에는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짜 기준 20일간 실착 리뷰 영상에 댓글을 작성하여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한 분에게 엄브로 트레블 자이 HG 축구화를 선물로 드립니다. 지금 바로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첫 번째, 착화감입니다. 첫 착용 시 느낌은 투박해 보였던 겉모습과는 달리 중족부의 synthetic 가죽이 발 모양에 맞게 쉽게 잘 변형되어 적당한 피팅감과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전족부 소가죽 어퍼도 처음에는 딱딱하면서 묵직한 느낌을 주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죽 어퍼의 부드러움이 느껴져 전체적인 안정감이 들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약간의 길이감이 있었고 이는 구매 시 반치수 정도의 사이즈 다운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toe box 부분은 높이감과 길이감이 더해져 마치 푸마 퓨처 A 프로케이지 터프화와 동일하게 발가락이 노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높이감과 분리형으로 제작된 tongue이 발등이 높으신 분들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제품으로 보이지만 타이트한 핏과 칼발 분들은 이 점 유의하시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heel cup 부분은 가죽 그대로 되어 있어 발 뒤꿈치 이슈나 물집 까짐 등이 걱정되었지만 우려와 달리 발 뒤꿈치 통증이나 이슈는 전혀 없었으며 길이감 때문인지 발 뒤꿈치 들썩임은 약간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접지력입니다. 저희는 HG를 협찬받았으며 인조잔디 구장에서 실착을 해보았습니다. 원형 스터드에 길이감이 있는 HG stud가 인조잔디 구장에서 뛰어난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터드의 모양이 원형이다 보니 특히나 턴 동작과 빠른 방향전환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았고 스터드의 압은 인솔의 쿠션감이 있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제법 푹신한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터프화를 주로 신었던 분들이라도 HG를 시도해보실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착화감과 터프화보다 뛰어난 접지력까지 갖춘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터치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터치감은 볼을 흡수한다는 느낌보다는 튕겨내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중족부의 synthetic 가죽 두께는 두꺼운 느낌이 아니어서 볼터치의 직관적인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축구화를 착용하였을 때 발의 느낌은 내부가 넉넉하게 느껴져 볼터치 시 맞는 면적이 넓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실제 발등 볼터치를 할 때의 느낌은 볼이 맞는 면적이 넓지 않았고 오히려 toe box가 높아 발이 내부에서 조금 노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볼 드리블을 해보았을 때 발등 부근 어퍼 사이사이에 그립감이 있는 코팅된 부분이 볼이 튕겨져 나가는 터치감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커버해 주었고 부드러운 가죽 느낌이 유연한 드리블을 가능하게 도와주는 것 같았습니다. 네 번째, 킥입니다.
HG 축구화 제품답게 자체의 강성이 강하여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길게 뻗어나가는 킥이 가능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볼을 튕겨내는 듯한 터치감이 킥을 할 때에도 동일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볼을 밀어서 차는 느낌보다는 볼을 때려서 킥을 나가게 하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또한 스터드의 접지력이 디딤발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스터드압이 전혀 없어 많은 킥 시도에도 발바닥 통증이나 이슈를 발생시키지 않았습니다. 단 터치 면적은 좁게 느껴져 킥을 할 때에 더욱 세심한 조절이 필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슈팅입니다. 뛰어난 강성과 부드러우면서 유연한 가죽이 강력한 슈팅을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발등에서는 볼과의 일체감이 잘 느껴졌고 킥과 동일하게 볼을 때려서 나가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스터드의 접지력이 슈팅 시 디딤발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었지만 heel cup 부분에서 발 뒤꿈치에 들썩임이 발생하여 발이 신발 내부에서 조금씩 밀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 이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감아차는 슈팅에서는 어퍼 슈팅 존 사이사이에 그립감을 높여주는 코팅된 부분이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볼의 회전력을 더해주었고 쫀쫀하다고 생각될 정도의 상당한 그립감은 아니었지만 오히려 과하지 않고 적당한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더욱 좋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총평입니다. 저는 발길이 267mm, 발볼 103mm로 270mm를 신고 실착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길이감과 발볼을 고려하였을 때 반치수 다운을 추천드립니다. 단 구매하실 분들은 꼭 매장을 방문하시어 실착을 해보신 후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축구 헤리티지를 가진 엄브로의 트레블 자이 HG 버전 축구화 실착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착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취향과 실착 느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매에 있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풋볼 다이렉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